안녕하십니까. 경남 효정기동단 활동보고를 하게 된 경남 미래인재부장 황소영입니다. 지금부터 활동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경남 효정기동단은 수선한 정신으로 승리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라는 참 어머님의 말씀을 중심 삼고 43일 움직여 나가겠습니다. 경남 효정기동단 목적입니다. 첫 번째, 코로나19로 암울한 상황에 처해 있는 미래 세대들에게 희망을 제시하고 전도와 outreach의 통합적 리더십 관점을 바탕으로 가정연합과 협업을 통해 전도에 도전하며 미래 세대에 맞는 지속 가능한 전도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안착시킨다. 지역사회 복귀를 위해 YSP SDGs의 핵심 가치로 다양한 YSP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봉사활동 등을 실천하며 YSP Peace Designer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한다. 세 번째, 휴면, 미래세대 복귀 및 미래세대 활성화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실체화하여 동계방학 이후 1학기 각 교회에서 지속적으로 미래세대 사역자 커뮤니티 활성화 기반을 마련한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진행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경남 효정기동단의 목표입니다. 천일국을 이끌어갈 미래세대 사역자 24명을 양성하고 미래세대 활성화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실체화해서 경남 미래세대 410명이 프로세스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 희망 메신저 60명을 세워 희망 네트워크를 정착시켜 경남 미래세대 1000명이 온라인 프로그램 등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하고, 네 번째, YSP 프로젝트를 통한 어프로치를 포함한 미혼 1세 전도 활동의 프로세스를 정착하여 새 식구 21명을 인도하고 2022년 상반기 미래세대 전도 활동의 기반을 마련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경남 효정기동단 인원은 풀타임 9명과 파트타임 46명, 총 55명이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13일의 활동을 보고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량 강화입니다. 전도란 무엇인지, 그리고 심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도 교육과 심방 교육, 그리고 전도 스피치, 그리고 신통일 한국이 무엇인지에 대한 신통일 한국론 스터디와 말씀 스터디, 원리 강의, 그리고 세바시 세미나를 통해서 한 명 한 명의 역량을 지금 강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도입니다. 전도는 43일간 자기 친구 그리고 휴면 청년대학생들을 반드시 12명을 반드시 심방하자라는 리스트를 작성하여서 지금 참사랑 프로젝트와 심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한 명 한 명의 자녀들이 심방을 진행하면서 이 심방하는 대상자들의 슬픔을 인지하고 하늘 부모의 심정을 느끼면서 끊임없이 눈물로써 기도로 하늘 부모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미래인재 양성입니다. 경남 청년대학생들과 성학생을 위한 예배와 천심원 기도회, 그리고 고3 힐링캠프, 문화제를 통해서 끊임없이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과 활동들을 진행해 나오고 있습니다.
이 13일간의 소감입니다. 저희 효정기동단원들은 어떻게 하면은 간절하게 투입하고 그리고 하늘 부모님의 작지만 손과 발이 되어서 어떻게 하면 나아갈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한 명 한 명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간절한 심정으로 하늘 부모님을 붙잡고 더욱더 자신 하늘 부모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시옵기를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녀들 한 명 한 명을 투입하면서 하늘 부모께서 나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투입하셨구나 라는 그러한 기쁨, 창조의 기쁨과 슬픔의 슬픔을 함께 느끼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는 관계전도, 노방전도, 청춘식당, OAP 세미나 등을 하면서 끊임없이 전도에 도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래세대를 위한 성화학생과 청년학생 수련을 진행하고 각 교회 희망 메신저들을 세워가지고 희망 네트워크를 정착시켜 한 명의 희망 청년대학생들도 빠짐없이 온라인 프로그램에 참석시킬 수 있도록 하고자 하겠습니다. 저희 경남 효정기동단 수선화 정신과 범내골 정신으로 참 어머님과 하나 되어서 신통일 한국의 지도자로 성장하는 경남 YSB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활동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